보라미TV.
오늘은 내 카페를 처음 여는 날. 아, 이 빈 진열장을 어떻게 채우지? 아, 맞아. 내가 주문한 음식이 있었지? 어, 맞다. 아, 음식 왔다. 신난다. 고마워요. 갑니다. 그럼 한번 음식이 어떤 게 들어있는지 뜯어볼까? 먼저 이거부터 뜯어봐야지. 난 이 음식들 중에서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 제발. 저 후라이팬이 너무 갖고 싶은데. 나와라. 나와라. 제발, 제발, 나와줘라. 짜잔. 이게 뭐지? 잉? 이상한 의자가 나오고, 아, 차 세트네. 뭐, 나쁘지 않아. 차 세트를 손님한테 팔을 수 있으니까. 뭐, 차 세트, 차 이렇게 부으면 차가 나오나? 볼까? 좋아. 손님들도 좋아하시겠지? 향도 좋고. 이렇게 닫아서 팔아야지. 그렇다면 이번엔 여기에 맛있는 음식이 나오겠지? 자, 뜯어볼까나? 난 이 음식들 중에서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 이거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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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게 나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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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가 나올까요? 뭐지? 뭐야? 아, 샌드위치! 샌드위치랑 파이랑 커피 세트네. 이렇게 커피를 넣어서 뚜껑을 닫고, 이런 것도 손님들이 좋아할 것 같아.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맛있어 보여. 여기에다가 포장하고 싶으신 손님들한테는 이렇게 하나씩 음식을 넣어서 포장해드리면 딱 되겠다. 괜찮은데? 좋았어. 근데 이걸로 모자라. 아, 맞아. 이게 있었지? 내가 옛날에 사놓은 음식 세트! 빠밤! 오, 이 첫 번째 상자엔 어떤 음식이 들어있는지 너무 궁금한데? 한번 열어봐야겠어.
그래, 뭐니 넌 뭐니? 어떤 음식? 손님들한테 어떤 음식을 주면 되겠니? 오, 한번 볼까? 이렇게 휴지 덮개 씌우고 오므라이스인가 봐. 너무 맛있어 보인다. 브로콜리도 넣고, 오렌지 주스, 그 다음 케첩. <laughs> 여기는 오므라이스 만드는 요리책도 있잖아. 너무 좋다. 자, 그럼 어떤 것을 골라볼까요? 다음 이거! 자, 뜯어보자. 뭐가 나올까? 어떤 음식? 제발 제발 맛있는... 오이? 이건 음식이 아닌데? 주방 도구잖아. 이것도 괜찮지. 앞으로 내 음식점을 운영할 때 아주 유용하겠어. 예쁜 접시, 퐁퐁, 스펀지, 설거지할 수 있는 것이네. 괜찮은데? 그리고 이건 TV인데 내가 보고 싶은 TV 고를 수 있잖아? 이 만화를 한번 볼까? 좋다. 오, 이런 잡지도 있고. 자, 그럼 주방에 싱크대에 이렇게 놔둬야지. 바로 설거지할 수 있게. TV 보면서 하면 좋겠다, 일하면. 자, 이제 다음 거 뜯어볼까? 과연 이번엔 음식이 나올까요? 이게 무엇일까요? 오! 음식 같은데? 자, 뜯어볼까나? 이건 도마, 파이, 인형, 사과? 오! 도마, 칼까지 있어. 너무 좋다. 그리고 예쁘게 토끼 모양으로 깎은 사과랑, 아, 내가 좋아하는 애플파이. 오, 그리고 인형놀이, 머리빗기. 이건 왜 있는 거야? 자, 하하, 아기가 그린 그림하고 가족 사진. 자, 그럼 이렇게 놔주고 이번엔 다음 이 음식. 제발 맛있는 게 나오라. 맛있는 거.
자, 무엇이 나올까요? 오! 맛있는 것 같아. 오, 치느님이다, 치느님. 맛있는 치킨 닭다리 같아. 얼른 뜯어보자. 오, 우리 가게의 인기 메뉴가 되겠는데? 자, 그럼 정리해볼까? 음식 세팅! 상추랑 그리고 맛있는 닭다리. 자, 이렇게 접어서 비닐 종이 랩. 자, 그 다음 오븐에 넣을 요리. 소금이랑 양념이네. 이건 뭐지? 자, 여기에 넣고 구워야지. 그 다음 이거 넣어주고 다음 음식! 자, 이제 맛있는 음식이 나오겠지. 뭘까? 오, 내가 좋아하는 카스테라 빵이잖아. 얼른 뜯어보자. <laughs> 이렇게 뜯는 것도 재밌다. 자, 그럼 한번 볼까? 맛있는 카스테라 빵 한 조각 잘라서 상자에 넣어주면 맛있는 카스테라가 완성이지요. 자, 그리고 오, 이거 좋은데? 무선 주전자, 머그컵 2개. 이건 <laughs> 차잖아, 차. 티백. 뜨거운 물 부으면 맛있는 차 완성. 이건 가계부네. 아주 좋았어. 자, 그럼 부엌 도구는 여기에 넣어주자. 컵 넣고 무선 주전자도 넣고. 자, 이제 3개 남았네. 무엇을 골라? 이거 해야지. 뜯어, 뜯어. 뜯어, 뜯어. 자, 좋아. 내가 원하는 음식이 나와야겠지. 오, 맛있겠다. 이게 있나봐. 좋은데?
자, 나와라. 왜 안 나? 됐어. 오, 맛있겠다. 이렇게 퍼서 먹을 수 있는 거구나. 나머지 조각도 이렇게 세팅하고 포크 놓고 그 다음 오븐용 장갑. 좋다. 오븐 장갑 여기다 놔두고 이제 두 개 중에 이거. 자, 뭐가 나올 거니? 오! 자, 이제 잘라볼까? 슉슉. 우와! 엄청 맛있어 보인다. 햄과 계란. 아, 맛있는 병아리 모양 빵이네. 너무 괜찮다. 우유를 따라 볼까나. 이렇게 부어주고. 와, 손님들이 정말 좋아하겠는데? 이건, 카드 스탬프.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박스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오, 과연, 과연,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기대가 되는데요. 무슨 기계가 있어. 오, 전자레인지? 와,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과자 봉지인가? 뭐지? 자, 그럼 조립해 봅시다. 하나씩 넣어주고. 자, 이렇게 여기에 데펴 먹으면 되는 거구나? <laughs> 좋다. 여기 놔둬야지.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기에 넣어볼까?
아, 다 진열했다. 양념을 테이블에 놓고, 손님이다. 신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시키실 건가요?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자, 여기 시키신 아메리카노요.
감사합니다. 와, 가게가 정말 멋지네요. 맛있는 음식도 있네. 하나 먹어볼까? 저는 이 샌드위치 하나 주세요.
네, 샌드위치 여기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볼까? 맛있다. 저 다 먹었어요. 전 가볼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오늘의 퀴즈. 오늘 저는 어떤 가게를 차렸나요? 1번 장난감 가게, 2번 동물 가게, 3번 음식 가게. 정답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를 누르면요, 구독이 되고요. 여기와 여기를 누르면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